오늘 세운 이 서원은 끝없사오리. 자리에 앉으세요. 자비도량참법 백육십팔 페이지 이 권 처음 시작하는 부분, 백육십팔 페이지가 아닌 분은 삼 권 첫 부분을 보면 돼요. 삼 권 처음 시작할 때 등불이 휘황하고 찬란하게 보대에 널렸으니, 열두 시 되기 전에 끝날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아요. 나갈까 말까 이런 고민하지 마세요. 등불이 휘황하고 찬란하게 보대에 널렸으니, 등불은 이제 그 불, 등불, 등공양이죠. 육법공양 중에 참법은 각 권마다 공양을 올리고 나서 한다겠으니까요. 삼 권은 등공양을 올린다는 거예요. 등공양은, 등은 이제 불이잖아요. 불 화자. 불은 이제 광명, 빛, 지혜, 뭐 행운을 불러오는 거, 뭐 좋은 거. 이제 반대는 이제 반대는 무, 어둠이죠. 어둠, 무명. 이 빛하고 무명은 반대적 개념이고, 이거는 무지이기도 한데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이것을 어둠, 어둠을 오행으로 표현하면 수거든요. 물이거든요. 어둠, 무명과 무지는 또 다른 거예요. 무명, 어둠은 물이에요. 검은색, 검은색. 계묘년 할 때, 이 계묘년, 임인년 할 때, 임하고 계는 검은색, 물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제 인하고 묘는 푸른색, 이제 목을 말하는 건데, 그런데 이게 물이 어둡, 이게 검으니까 어둡다고. 한밤중, 이제 자시, 해시, 자시. 해시는 아홉 시 반부터 열한 시 반이고, 자시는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반이거든요. 깜깜하잖아요. 깜깜한 건 어두움, 물의 기운, 수는 맞지만, 물은 본래 무엇을 뜻하냐면, 물은 지혜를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오, 올해가 지혜로운 토끼, 작년에가 지혜로운 호랑이에요. 또 물은 종자를 얘기하기도 해요.
이제 물의 기운이라고 해서 정말 우리가 먹는 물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밤의 기운, 이제 한밤중, 또 겨울, 추위, 또 뭐 좀 우리가 인생이 끝나가는 시, 그 무렵, 사람이 죽음에 임박한 무렵, 그리고 죽음 그 상태, 그것이 이제 종자, 씨앗, 씨앗으로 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창고이기도 해요. 창고. 그래서 겨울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대체로 끌어모으는 걸 좋아해요. 십일월 달, 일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태어난 사람, 특히 십이월 달에 태어난 사람은 쓰는 걸 잘 못 봐요. 잘 안 써요. 안 써. 모으는 건 계속 모아. 쥐거든, 쥐. 쥐띠인 사람 있잖아요. 쥐월에 십이월 달에 태어난 사람들은 모아, 모아, 계속. 왜냐하면 종자를 이제 이렇게 반면에 이제 유월 달에 태어난 사람 있잖아요. 유월 달에 태어난 사람은 써, 계속. <laughs> 오월 달, 유월 달에 태어난 사람은 안 모아, 안 모아. <laughs> 계속 써. 사치 좋아해요, 사치. 보여주는 거 좋아해요, 보여주는 거. 여기 이제 그 십이월 달에 태어난 사람이 허름옷 입고 다닌다고 해서 무시하지 마요. 이 사람은 몇 배, 수백억 자산가일 수도 있어요. <laughs> 허름은, 왜냐면 여기 십이월 태어난 사람은 외모가 안 중요하거든요. 외모가 안 중요하고 신념이 중요해요. 자기가 믿고 있는 것이 중요해요. 난 무엇을 믿는다. 불교를 믿는다. 아니면 뭘 불신하기도 해. 코로나 예방접종을 잘 안 받는 사람들은 십이월 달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뭔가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음모론에 강한 사람들은 뭔가를 만드는, 잠잘 때 꿈꾸잖아요. 그래서 뭘 자꾸 만들어내는 사람이 <laughs> 십이월 달에, 일월 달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근데 특히 십이월 달에 그렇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이제 어둠과 광명은, 광명은 빛이고 지혜라고 하지만 사실 이 그 불화자는 지혜이기보다는 성장하고 막 끝없이 뭔가를 욕망을 펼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사치 또 보여주는 거 좋아하고 막 나서는 거 좋아하고 막 이런 것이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인데요. 바빠요. 그 노동이 심해. 노동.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일이 제일 많은 사람이 봄, 여름에 태어난 사람이고요. 가을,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은 한가해요. 그렇지만 돈은 가을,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이 훨씬 더 창고를 다 모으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매출은 많아도 영업이익은 별로 없다는 거지. <laughs> <laughs> 여기는 매출은 엄청 많을 수 있어. 근데 영업이익이 별로 안 좋아. 여기는 매출은 뭐 매출도 매출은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한데 영업이익은 항상 좋죠. 이제 알오이가 좋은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너무 좋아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 육박을 해. 천만 원 벌면 남는 게 삼, 삼백만 원 남는 거예요. 여기서는 천만 원 벌면 남는 게 영. <laughs> 이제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물하고 불을 개념을 생각할 때 이제, 이제 등불이니까 광명이고 이제 등불의 반대는 어둠이고 무명, 무지라고 할 게 아니라 어둠이 꼭 나쁜 게 아니다. 이제 밤이 온 게 나쁜 게 아니다. 이제 우리가 인생에 겨울이 온 게 삼재에 든 사람은 겨울에 들었다라고 한 거잖아요. 겨울이 온 게 나쁜 게 아니다. 겨울 이전에 봄, 여름에 수확이 훌륭하게 됐다면 겨울이 또 습고 좋죠. 근데 여름, 가을에 수확이 풍년이 안 들고 흉년이 들었으면 겨울이 완전 이제 어, 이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겨울은 어떤 결과에 해당되기도 해요. 보면 봄, 여름은 시작하는 거에 해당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번 삼재 이제 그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는 어, 사유축, 그러니까 뱀, 뱀띠, 닭띠, 소띠가 삼재였어요. 그때 완전히 다 망가진 사람들 있잖아요. 그 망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삼재이기 때문에 망가졌는데, 그거는 그 이전에 농사를 잘못 지어서 흉년이어서 그래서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삼재를 진짜 많이 탄 거죠. 근데, 어, 만약에 흉년이 들었으면, 아니, 수-, 풍년이 들었으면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이 등 따숩고 배불렀을 수도 있어요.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처럼 이 삼재락에서 모두 다 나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삼재 이전에 흉년이, 풍년이 들었으면 좋은 거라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분법적 사고를 벗어나야 된다. 어, 이렇게 물의 기운, 어둠이 물의 기운이라고 했잖아요. 무명과 무지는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업장이 두터운 건 안 좋은 거죠. 그렇지만 업장이 두터운 걸 아는 건 좋은 거예요. 업장이 두터운 것까지는 나쁜 건데 업장이 두터운 줄 알아. 그럼 업장 두터운 건 줄 알기 때문에 업장 두터운 것을 업장을 소멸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러면 그거 그때부터는 좋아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새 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업장을 많이 소멸하면 또 오만해져, 사람들이. <laughs> 업장을 많이 소멸해서 이제 내가 잘나서 돈 많이 버는 줄 알고 내가 잘나서 우리 가족이 무사고이고 행복한 줄 알아. 그럼 오만해지면 다시 또 그때부터 겨울이 들어갈 수 있어요. 겨울에 들어가서 나중에 납작 엎드려서 고난의 세월이 쭉 되고 난 다음에 또 업장이 두터웠어. 또 업장이 두터운 줄 알아. 그럼 업장 소멸 다시 시작하면 다시 이제 그 성장하기 시작하는데요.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저한테 기도 점검하러 한 번씩 와요. 어, 이제 기도 점검할 때 이제 저는 천수경하고요, 관세음보살 본품하고요, 이산 해연선사 발원문도 하고요, 다라니를 스물한 번씩 합니다. 스님, 이거 잘하는 걸까요? 당연히 잘하는 거지. 야, 이건 가장 기본서잖아, 기본서. <laughs> 천수경, 뭐 신묘장구 대다라니, 이산 해연선사 발원문, 그리고 뭐 보문품, 법화경, 사경, 금강경, 독송. 이거는 이제 이거는 백여 명, 백 명에게 모두 다 다 잘 맞는 거예요. 저는 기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laughs> 기도 잘하는 거예요. 다만 중요한 건 내가 어떤 기도를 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것은 발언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요. 어, 내가 이렇게 지장경을 하는데 지장경 집에서 하는 게 맞아요? 아, 백팔 배를 하는데 백팔 배 집에서 하는 게 맞아요? 능엄주를 하는데 능엄주 집에서 하는 거 맞아요? 이게 맞고 안 맞고가 여러분들 개개인한테 달려있는 게 아니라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어떤 발언, 그 어떤 걸 하더라도 장애가 되지 않고 오히려 도움이 되게 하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제가 깨닫게 해주소서. 저는 부처님이 되고 싶어요, 부처님. 당신과 같아지이다. 저도 깨달음을 얻어 부처가 되고 싶어요. 우리 아들 부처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딸도 부처가 되게 해주시고 뭐 우리 가족이 모두 다 불국토에 나, 나아가게 해주세요. 이런 발언을 하면 무슨 기도를 해도 돼요. 무슨 기도를 해도. 그 그냥 이제 교회 다녀도 돼. 교회 다녀도. <laughs> 내가 부처님과 같아지다 하면서 하느님 아버지 저에게 제가 부처님하고 똑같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말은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도 다 좋은 경험이 되고 그것이 성장케 되는 거는 발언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지장경을 집에서 하든 춘부다라를 집에서 하든 능엄주를 집에서 하든 절에 집에 불상을 뭐 이제 이 미터짜리 불상을 모시고 있든 탱화를 뭐 십 미터짜리 집에 탱화를 모시고 있든 뭘 하든 어떤 형상물을 모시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해가 되지 않고 나에게 오히려 도움이 돼요. 집에 예수님 상과 부처님 상을 옆에 같이 동등하게 모셔놔도 괜찮아. 내가 부처님 되게 해주세요. 그래도 옆에다 알라신까지 같이 모셔도 괜찮아.
괜찮아요. 그것이 그러니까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인성, 사상, 철학, 철학이죠. 관념, 관념과 철학 이런 것이 인성이라고 그래요. 인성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가 이 생에서 다음 생으로 이제 죽음이죠. 이 생에서 다음 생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는 몸이 아니고 재산과 재물도 아니고 옷도 아니에요. 그 무엇도 형, 물질은 다음 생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무엇이 넘어가겠어요? 인격이 넘어가요. 인격이. 그 사람의 인격은 죽고 나서도 연속이 된다라는 거죠. 인품, 관념, 철학, 발원, 원력이죠. 원력은 다음 생으로 넘어가요. 원력은 이게 종자가 돼요. 종자. 종자가 돼서 다음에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든 어, 이렇게 뭐 강아지로 태어나든 송아지로 태어나든 이 원력은 종자가 돼서 아니 이렇게 송아지로 태어났는데 절송아지로 태어난다니까. 저기 어느 절에 가니까 송아지를 키우더라고. 이 생에 원래 절에 자꾸 다니다 보니까 부처님을 자꾸 나무아미타불 입에 익었어. 다음 생에 이제 물난리 났는데 사성암 간다니까. 물난리 났. 저 물난리 났을 때 남원에 거기 물난리 사성암 다 갔잖아 보면. 그, 그런 것처럼 가더라도 고양이가 되어서도 이제 절에 와서 왔다 갔다 하고 스님한테 얻어먹고 이제 강아지로 태어나도 절에 와서 살고 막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절에 절당을 많이 밟아서 그 인연으로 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제 더 나아가서 불교 공부를 하고 불교 철학을 해서 그것이 내 인격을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면 그것이 다음 생으로 넘어가는데요. 그래서 이제 내 가치관은 몸을 초월하고 죽음도 초월하니까, 그래서 내가 부처가 되기, 되어지리다. 부처님 제발 저도 깨달음을 얻게 해주세요. 생사윤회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내 친구도 내 가족도 우리 모두 다 도반들도 어, 생사윤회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부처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어떤 기도를 해도 설사 바위 앞에서 막 이렇게 산왕 대신 산왕 대신 그렇게 하고 있다 해도 그것이 어떤 영향은 받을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어 이제 정법으로 나아가는 이제 그 중요한 단계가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발언이기보다는 이제 현실적인 발언을 더 많이 하죠. 사업 성취하게, 취업하게 해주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것만 하는데 그, 그걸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깨달음을 얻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하고 나서 그걸 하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기도 점검을 따로 받지 않아도 다 그 맞는 기도예요.
뭐 능엄주를 하든 지장경을 하든 뭘 하든 여러분들이 설사 우리, 우리 내 친구가 무당인데요. 자꾸 내가 무슨 거기서 굿을 안 하면 할 수, 살, 안 할 수가 없어요. 내 친구가 무당이라서. 내 친구 딸이 무당인데 무, 거기 가서 이렇게 굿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굿하는 것은 절에서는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스님들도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깨달음을 얻게 해주세요 하는 굿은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깨달음을 얻게 해주세요라고 그런 생각을 하고, 어, 그것이 이제 방편으로, 어, 이렇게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깨달음을 얻게 해달라면 모든 게 용서가 된다. 그렇다고 나쁜 거짓말하고 그러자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근데 거짓말을 하고 도둑, 도둑질을 하고 남에게 상처를 주면 이제 깨달음을 얻게 해주세요 이런 말이 생각이 안 나요. 제가 참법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이거 구치소나 교도소 같은 교정시설에서 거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그 사람들에게 단체로 다 같이 이 참법을 매일 하루에 한 권씩 하게 하면 야, 거기 완전 교화 장소가 되겠다. 이제 <laughs> 그래서 거기 출소하고 나면 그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 많이 교화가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물론 이미 이제 악에 많이 물든 사람은 이런 걸 읽어도 건성을 읽고 오히려 이용해 먹는 사람도 있어요. 착한 사람을 등쳐먹는 사람도 있잖아 보면 사이코패스 같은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백 명 중에 열 명 정도 교정시설에 가면 스무 명 정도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요 가르침을 듣고는 이게 이상하게 삼 권, 사 권을 하다 보면 이상하게 착해지는 느낌이 알죠, 여러분들? 괜히 착해지를, <laughs> 괜히 내가 나쁜 짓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다니까, 그게. 그래서, 아, 그랬으면 좋겠으나, 이제 참 어렵다. <laughs>